네, 수연이, 수연이.
내가 예쁜 아이템들을 좀.
나 궁금했어. 이거 뭐예요?
어, 나 저거 훔쳐가야지.
이게 제 거예요.
아, 진짜 솔직히 너무 반칙이에요.
페코짱.
그 너무 예쁘잖아.
아, 제가 의, 의외로 예쁜 걸 좋아해요.
진짜.
패키지 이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그래서 가끔씩 모으는데 일단 이거는 아시죠?
그거, 그거 궁금해요.
이, 이거 브랜드 유명하잖아요.
물, 물.
페코짱.
어, 이거 뭐예요?
오바야, 이거.
저거 뭐예요?
이거가 퍼프, 이거 퍼프예요.
퍼프. 네, 퍼프.
어.
퍼프.
어, 너무 귀여워.
어, 못 쓰겠.
나 한번 만져볼래요.
음, 되게 부드러워.
어, 괜찮다. 우리 샵에서 쓰는
어.
스펀지?
스펀지랑 좀 비슷한 촉감인데? 약간 혹시 그 급하신 분들은 다른 용도로 좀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음, 그쵸.
어디?
네.
뻥!
어, <laughs> 리지나 뭐 좀.
너?
아, 저 있어요.
예, 예. 귀여워. 어, 갑자기 태세 전환하네. <laughs>
<laughs> 어, 다른 부분 용도로 쓰셔도 참 좋을 것 같네요.
나 그거 궁금해.
음.
이거
어,
그거 뭐야? 이거 까면 뭐
뭐예요?
이거가 까면
나와요?
아, 어떡해, 아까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뜯기 싫을 것 같아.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
이거 학교 다니는 애들은 이거 딱 꺼내면 애들 난리 나겠네.
아, 진짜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엽다.
어, 귀엽네요.
응.
그쵸?
이길 것 같아.
이거 뭐예요?
이거는 립스틱.
립스틱 패키지.
어, 우와.
완전 신상이에요.
오.
귀엽다.
아, 이거는, 이거는 립밤이네.
완전 귀엽죠?
가 아니네?
아니야, 립스틱이에요, 립스틱.
립스틱이네?
근데 약간 촉촉해서.
오!
어, 발색도 잘 돼.
응.
어, 예쁘다.
우와! 누구 한번 발라보세요.
저요.
발라봐요. 무슨 색이 좋아요?
거울 앞에 있... 어, 언니한테 거울 있다.
저.
아니야, 아니야. 발라보려면 또 이게
골라줘요, 언니.
그게 뭐예요?
필요해. 봐봐.
응.
선풍기잖아.
응.
오.
근데 여기에 거울이 있어.
어머!
어, 진짜 귀엽죠?
언니 그 저거 약간 여름에 화장 고칠 때.
어, 짱 귀엽지? 이렇게 접을 수 있어. 어, 거울도 있으니까 이렇게 보면서 수정 화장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름에.
아. 어. 아니, 이렇게 여름에
여름에 덥잖아, 수정 화장하면은.
아, 여름을 겨냥해서 나온 거구나.
밥 먹고 와서, 어, 밥 먹고 와서, 어, 덥다. <laughs>
아, 괜찮다. 괜찮다. 우리 에티켓을 좀 지켜주네요.
괜찮은데요?
네.
아, 멋져.
어, 그죠? <laughs>
음.
그리고 이게 옆에 유에스비 단자가 있어서 충전도 할 수 있어요. 핸드폰, 핸드폰이나 이런 거
오.
어. 아, 여름이 딱이다.
휴대용.
여름에
일석삼조인데?
짱,
딱이야.
바람이,
바람이 세. 저거 바람 누르면 집에 날아갈 수도 있어. 삼 단 조절.
헉! 소리 들리세요?
오,
엄청 시원해.
어, 리지 날아갈 것 같은데?
괜찮다. 근데 진짜 수연이 뭐 신기방기도 한데 너무 예쁜 패키지를 이렇게 깔롱지게 잘
너무, 너무 신기하다. 어. 어. 그러니까.
색깔도, 그쵸?
가져왔어요.
예쁘잖아요, 색깔도.
음. 희진 씨.
사실 여러분들, 여름에는 클렌징이 또 중요해요.
그럼요.
그쵸.
그래서 제가 이번에 준비한 거는 클렌징 라인이에요.
이 친구는 클렌징 하는 기계인데, 근데 이 친구는 실리콘이거든요.
어.
아, 그러면 떼서
어.
실리콘, 어, 그냥 이 친구 이렇게 떼가지고 세척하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하는 애인데
세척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청결을 좀 유지할 수 있고 그리고 리프팅이 같이 된다는 거
어.
우와, 리프팅
음.
하면서 이제 리프팅이 되는 아이고요.
되는 게 너무.
이거 아세요?
이거, 이거. 클렌징, 클렌징 면봉.
아.
아, 저거 진짜 너무,
이 친구 뭐냐면
아이니 면봉.
너무 멋있어요.
<laughs>
얘를 이렇게 열면 이 리무버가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돼요.
이게 봤는데 지난번에? 우와!
어, 이렇게 돼요.
우와!
<laughs>
우와, 봤어요? 이렇게 뚝 떨어져
진짜 좋아.
어.
봤어요?
응.
그럼 이제 지우고 나머지 마무리하고. 그러니까 이거 여행 갈 때 좀 저는
어, 맞아요.
어, 세상 진짜 좋아졌다.
이제 짜잔! 이 친구
뭐예요? 아, 귀여워.
수세미 아니야, 수세미?
키티.
뭘까요?
해면, 해면?
수세미요.
<laughs> 네, 올인원 스펀지 body wash입니다.
어.
네, 이 친구가 body wash, 스크럽, 셀룰라이트 관리, 마사지, 보습, 샤워 타월 이 모든 기능이 한 번에 들어가 있는 올인원
맞아.
광, 광고인가요?
제품이에요.
거짓말. 약간 지금 홈쇼핑 분위기인데?
네네. 이렇게 물에 담궈서요. 자, 이렇게 쭈물쭈물하면 거품이 나오죠.
우와.
우와! 우와.
우와.
그럼 이렇게 닦아주면 돼요. 이렇게.
우와, 진짜.
한 번에 할 수 있는 애예요.
요즘 진짜 세상에 진짜 별게 다 있다.
진짜 신기하다.
이게 보통 이제 하나 사면 한 스물다섯 번 정도는 쓸 수 있어요.
머리들이 좋아. 한 한 달 정도 쓸 수 있다는 거네요.
네네, 그렇죠. 한 달 정도 쓸 수 있는 거죠.
오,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어, 약간 뭐 뜨는 것 같은데요?
때가 혹시 나온 거.
때가 아니고 여기 먼지가 들어있는, 통 안에 있는 먼지들이에요,
때.
물이 회색인데?
지금.
근데 이거 좀 간편하다, 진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줄 친구는 이 친구예요.
응.
이 친구 아시나요?
뭐예요, 이거? 나 아까부터 궁금했어.
브러쉬.
브러쉬잖아요.
브러쉬를 소개하는 게 아니고 이 브러쉬 세척기입니다.
어.
혹시 브러쉬 세척하시나요?
오, 너무 좋다.
하긴 한데 좀 할 때마다 좀 번거롭긴 해요.
어, 브러쉬 너무, 맞아, 너무 어려워.
그걸 막 비누칠을 해서 막 말리고 어쩌고 하는 데가.
귀찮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음, 음.
이렇게 맞는 애한테 꽂아요.
음.
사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꽂, 꽂으시고요.
네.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홀리는데?
지금 매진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아.
매진이니까 띄워주세요.
그러고 네네 이렇게 삼각 네, 꽂아줍니다. 이 안에 물을 넣어주는 거예요.
어, 어?
아, 번거롭기는 매한가지네.
이렇게.
<laughs>
아니에요.
<laughs>
보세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여러분들 이 친구의 좋은 점이 이제 슬슬 나올 거예요. 그리고
네.
음, 세제를?
이제 뭐 세척하는 세제를 한두 방울 떨어뜨려 준 다음에 얘를 넣어요. 그 다음에 돌려줍니다.
우와!
우와!
오.
대박.
어.
빨래네, 빨래. 이거 거의 세탁기네, 브러쉬 세탁기.
와!
완전 신기해.
그쵸?
그게 좀 신기하네요.
신기하죠? 네, 이렇게.
와, 이거 좋다.
사방이 다 펼쳐지면서.
우와.
오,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세척을 했죠?
오.
네.
이 친구의 좋은 점은 뭐냐?
그러면 다시.
말릴 거죠?
건조가 된다는 거죠?
네, 근데 그거 다 튈 것 같으니까 저 뒤쪽에 가서 하고 오실래요? <laughs>
아니거든요. 저희는 그렇게 무식한 방법으로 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물을 다 비워준 상태에서 이 친구를 돌려주면 건조.
어.
와.
이야, 괜찮네요.
와.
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기가 막히다. 여러분들 품절이 얼마 남지
이게
어.
않았어요. 품절 임박.
와, 이거 너무 좋아.
이거 바람이 나오는 거예요, 안에서?
아니에요. 얘가
아니, 아니,
아,
돌아가면서 얘가
얘가 돌아가면서
자기가 혼자?
돌아가면서 스스로 말, 말리는 거야, 이렇게.
건조를 하는 거예요.
우와.
귀여워. <laughs> 귀여워, 이 아줌.
꼬리.
아, 왜 그래요?
너무 돌아가는 거예요.
저희 창피하단 말이에요. 저희 창피하게 지켜줘요.
만져볼래.
와, 이거.
나 이거 조금 신박템이에요.
시원하죠?
탐나죠?
어, 탐나요.
아, 저는 이거 진짜 사고 싶어요.
네.
나도.
좋아 보인다.
이 친구를 갖기 전까지 브러쉬를 한 번도 안 씻었어요.
아, 그래요?
네네. 이 친구를 사서 처음으로 씻었습니다.
네, 네.
여러분, 제가 준비한 신기방기 아이템들이었습니다.
정말 신기방기했어요.
어, 이거 좀 신기했어요.
어, 정말 탐나네요. 아, 이제 마지막.
자, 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박수를 받았고요. 네.
여자라면 다 누구나 예뻐지고 싶은 욕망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소리 소문 없이 예뻐지는 아이템들을 준비해 봤습니다.
음.
<laughs> 뭐, kind of?
성형인가요? 네.
<laughs> Kind of.
그럼 시술?
어. 어, 일단 나 혼자 사는 방송 있잖아요.
네. 아, 예.
그 혼자 사는 방송에서 전현무 씨가 이 패치를 써갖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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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해진 거예요.
알아, 알아요. 네.
특히 웨딩 사진 내지는 뭔가 되게 중요한 촬영이 있다. 좀 처져 보인다. 그럴 때 요 테이프를 귀 뒤에다가 이 테이프를 이렇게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와, 화보 촬영할 때 진짜 좋.
이런, 이런 식으로라든지 아니면 눈이 약간 좀 처졌다 이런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여기 이렇게 붙여갖고 테이프를 붙이면 어, 이게 굉장히 얇게 돼갖고요.
음. 티가 안 나요? 안 보여?
커버를 하면 거의 티가 안 나요.
음.
진짜 이렇게 귀 뒤쪽으로 안 보이는 데를 붙여갖고
땡겨주는 거예요?
땡겨.
우와.
우와.
우와. 근데 진짜 뭔가 진짜 올라갔다.
우와, 진짜 언니 진짜로요.
어머, 너무 신기하다.
진짜 저거 살이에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된 게?
어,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땡겨지니까
와.
어머, 어머.
이렇게 이렇게 붙이는 거야. 끌어당기는 거야. 요즘 실 리프팅 유행이잖아요.
어, 그쵸, 그쵸. 그 효과를 낼 수 있는 거죠?
어,
어머, 어머, 너무 좋다,
진짜 신기하다.
짱이죠 이거.
너무 좋다.
이 번은요. 이거는 제가 진짜 강추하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이거를
네.
아, 대박.
진짜 효과를 많이 봤어요.
나도 있어요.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있어요?
네네.
호시?
저도 이거 썼었어요.
아, 그래요? 요거를 이렇게 신어주면 붓기도 완화되고 피로가 안 쌓이게 다리를 훨씬 더 편안하게 해주는 운동할 때 쓰는 제품인데 제가 여행 갈 때 진짜 많이 걷잖아요.
아. 네.
너무 발이 너무 피곤해서 다음 날은 또 못 움직이고 좀 이렇게 버리는 시간들이 많아서 이거를 가지고 가봤거든요.
음. 그쵸. 네.
또 하루 종일 매일매일 걸어 다녔어요. 다리에 피로물질이 안 쌓여서. 확실히 효과가 있는 것 같아.
어.
되게 잘 잡아준다.
또 세 번째,
네. 이거 뭐예요? 안경이에요?
너무 이상해.
어, 쌍꺼풀 수술 안경이에요.
아, 진짜.
왜 한창 우리 유행했던 아이 참나? 걔,
응.
아이, 참.
걔는 사실 테이프라서 눈에 묻히거나 이러면 어, 늘어나고 눈꺼풀에 굉장히 안 좋은데 자기가 원하는 라인에 쌍꺼풀 돼요.
야, 쓰, 쓰고 있을까요? 네, 늘어나잖아. 알러지 생기고.
오, 대박.
잘 어울리는데? <laughs> 대박!
이거 선글라스 같아.
사이파이 선글라스 같은 사이파이 선글라스?
어.
약간 패셔너블.
리지는 안경이 진짜 잘 어울려.
<laughs> Sci-fi 선글라스 같아요.
리지야. 리지, 아니, 괜찮은데?
어! 괜찮은데?
어머, 어머. 이게 정말 괜찮다고? 어, 언니 오늘 잘 어울리는데 패션에도?
그러게. 귀엽다.
와.
이상한데? 너무 이상하지?
언니, 언니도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이상해.